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amg gt four-door에 대해서 긴급하게 이제 알려드릴 내용이 있어서 또 방송을 켰고요. 칠월 일일자로 amg gt four-door 출시와 함께 오토소닉스에서 방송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 방송을 보신 분이라고 하면 이 차가 어떻게 나왔는지 알 수 있으실 거고, 사전 계약 해놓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전 계약을 해놓으신 분들이 이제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amg gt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 그리고 amg gt 육십삼을 출고받게 되는데, 여기서 제가 전달해드리는 내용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빠르게 이천십구 년 팔월 지금 이십구일 새벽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십구일, 삼십일 이 이틀 동안 액션을 취하십시오. 그리고 이 이틀이 지나가면 주말에라도 빠르게 변경하실 내용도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음, 진행하시길 바라고요. amg gt four-door와 마찬가지로 이제 앞으로 나올 신차종 메르세데스가 됐던 비엠더블유가 됐던 아우디가 됐던 이런 식으로 추가할 내용이 있으면 추가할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정정할 내용이 있으면 정정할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 amg gt four-door 같은 경우에는 음, 추가할 내용 플러스 정정할 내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송도 보시기 전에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amg gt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 일억 삼천사백이십만 원에 나왔는데 씨엘에스가 오십삼 에이엠지가 나왔어요. 씨엘에스 오십삼 에이엠지가 가격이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씨엘에스의 사오공이 가격이 이제 일억 천만 원 이하로 나왔기 때문에 기존 씨엘에스 사백 디 에이엠지 라인이랑 가격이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약 한 이천오백만 원 더 저렴하게 씨엘에스 사오공도 구매하실 수가 있으나 기존에 말씀드린 것처럼 썬루프가 없는 amg gt 사십삼이 키가 크신 분들, 백팔십이 넘으시는 분들은 훨씬 유리하니까 이 차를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일단 기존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사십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시트가 적용이 되고, 육십삼 에스 같은 경우에는 multi contour 시트 플러스 퍼포먼스 시트 요 형태의 시트가 적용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amg gt 사십삼에서는 블랙 시트만 선택이 가능하다, amg gt 육십삼에서는 다른 컬러 시트도 선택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그 부분을 좀 정정해야 될 내용이 생겨가지고 사십삼에서도 다른 색상의 컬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식으로 출고되는 모델에서는. 그래서 구월달 내에 amg gt four-door 육백오십 대가 전국에 이제 풀릴 건데, 빨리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랑 다른 컬러의 시트를 선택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방송을 꼭 보셔야 되는 거고요. amg gt 육십삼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사십삼에 대한 내용이 다 끝난 다음에 그 내용이 있으니까 맥락을 이어서 보시려면 끝까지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amg gt 사십삼을 선택할 때 내가 색상 선택과 인테리어 시트 컬러 선택을 타산이 나오게 했느냐 마느냐, 이걸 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네, 일단 제가 계약 현황을 보니까 amg gt 사십삼은 거의 다 이 시트로 선택을 하셨고, 이 그레이와 블랙의 투톤 시트도 amg gt 사십삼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거를 그냥 눈대중으로 봤을 때는 색상 차이를 저는 어, 제대로 못 느끼겠어가지고, 자, 사십삼의 일단 기본 시트 요 시트, 육십삼 에스의 기본 시트 요 시트인데 블랙이 요 색상이고요, 그레이 투톤이 요 색깔이에요. 블랙, 그레이. 여기서 보는 것보다 색이 조금 달라 보이죠? 이거를 포토샵에서 색상 코드를 찍어갖고 체크를 해보니까 그레이 컬러가 요 컬러, 블랙이 요 컬러입니다. 이게 실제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선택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있겠는데, 이 색상으로 전부 계약이 들어가 있어요. 검정의 블랙 시트, 화이트의 블랙 시트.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빨리 받을 수 있는 그 순번, 순번에서 그레이 컬러가 더 우선순위가 되면 빨리 바꾸세요. 빨리 바꾸셔가지고 방송을 먼저 보고 빨리 행동하신 분들, 그분이 더 차를 빨리 받겠죠. 그리고 이제 밑에 컬러를 보면 어, 설명하기 쉽게 제가 만들었는데 오공일 에이 Exclusive Nappa, 오공사 에이 이것도 이제 Exclusive Nappa예요. 오공칠 에이, 오공팔 에이 이렇게 색상 코드가 있습니다. 팔공일 에이, 팔공팔 에이. 이 팔로 시작하는 거는 추가 비용이 없어요. 오로 시작하는 거는 추가 비용이 있는데 이 컬러의 시트들이 추가 비용이 사백칠십일만 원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 외장 컬러를 검정을 희망을 했는데 빨간 시트가 있더라, 덜컥 구매하셨다가는 이 차값이 이렇게 돼요. 일억 삼천팔백구십일만 원이 됩니다. 사백칠십일만 원이나 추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게 타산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나중에 말씀드릴 겁니다. 검정과 그레이 요 시트 두 개는 무료, 무료. 돈이 안 든다. 그러니까 이게 계약이 잔뜩 있으니까 이걸로 빨리 바꾸셔라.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오백오십삼만 원 추가를 해야 됩니다. 블랙은 추가금이 사백칠십일만 원, 얘는 오백오십삼만 원, 그레이 투톤. 그러면은 얘도 비용이 안 들어가고 얘도 비용이 안 들어가면 이게 더 타산이 나온다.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에는 이제 외장 컬러예요. 외장 컬러. 제가 여기 빨간 점 찍어놨죠? 빨간 점 왜 찍어놨을까? 폴라 화이트, 우리가 뭐 E클래스나 씨엘에스에서 봤던 그 화이트 컬러. 그 다음에 주피터 레드, 우리가 모터쇼에서 봤던 컬러. 그리고 뭐 에스엘씨라던가 에스엘이라던가 이런 차량 스포츠카에서 많이 봤던 컬러인데 색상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근데 빨간 점이 없네. 이 차는 화이트에도 없고 레드에도 없고 블랙, 이리듐 실버, 그리고 여기 빨간 점 이렇게 다 쳐놨죠. 여기도 빨간 점이 있는데 또 얘는 파란 점이 찍혀 있죠. 이게 뭐냐면은요, 자, 돈이 들지 않는 컬러, 화이트, 블랙, 실버, 빨강, 그리고 이제 이 두 가지 컬러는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색상 코드를 잘 생각을 해 놓으시고 딜러분에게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지금 이 시트 컬러에 내가 원하는 색상이 순번이 몇 번이냐, 그리고 팔공팔 에이로 시트를 변경을 했을 때 어, 어떤 게 가장 빨리 나오느냐, 이런 것까지 다 따지셔가지고 구월달 안에, 운이 좋으면 명절 전에, 운이 뭐 그렇게 뭐 나쁘다 이렇게 하기도 애매한데 그럴 경우에는 구월 이후에 그렇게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디지뇨라고 적혀 있는 거 있죠? 디지뇨. 디지뇨 적혀 있는 건 유료 컬러입니다. 자, 이 다이아몬드 화이트 이 컬러는요, S클래스를 우리가 길거리에서 보면 전부 블랙이고 화이트 컬러를 쉽게 볼 수가 없는데, 화이트 컬러의 S클래스를 보면 뭔가 되게 예쁘죠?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게 이 디지뇨 다이아몬드 화이트 컬러입니다. 실제로 보면 굉장히 예쁜데 백삼십육만 원 추가 비용이 있어요. 그러면 흰색을 구매하려는 사람이 폴라 화이트가 아닌 다이아몬드 화이트를 선택을 하면 둘이 놓고 보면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너무 많이 나니까 요거에서 뭐 이, 이 비싼 거 말고 요 컬러, 요런 거, 요런 거를 잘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화이트 말고 이 디지뇨가 들어간 것 중에 요 컬러, 이 차이가 뭐냐면요, 다이아몬드 화이트는 백삼십육만 원이 추가가 돼서 일억 삼천오백오십육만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일억 삼천오백오십육만 원에서 시트를 블랙이나 그레이를 선택을 하면 요 가격이 될 거고, 이 사백칠십일만 원이 추가되는 이 시트, 그리고 오백오십삼만 원이 추가되는 시트, 이거랑 조합을 하면 일억 사천이십칠만 원, 일억 사천백구만 원 요렇게 가격이 나옵니다. 그거 다 따지셔가지고 잘 한번 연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컬러, 이 컬러, 그리고 요 컬러까지 삼백칠십일만 원의 옵션 가격입니다. 굉장히 비싸죠? 일억 삼천칠백구십일만 원이 되는데 시트 옵션에 따라 일억 사천이백육십이만 원, 일억 사천삼백사십사만 원까지 어, 가격을 볼 수가 있는데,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돼 있죠. 이걸 제가 이제 <laughs> 말씀을 드리면 육십삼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동일 조건입니다. 육십삼을 선택하시는 분들에서는 이 옵션 가격이 없어요. 그냥 옵션 가격 없이 뭐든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Exclusive 나파에서. 그러면 이 위에 네 가지 컬러는 사백칠십일만 원이고 아래 컬러는 오백오십삼만 원이 되는 거죠. 이걸 선택하는 게 낫겠죠. 똑같은 가격이 아니라 팔십이만 원의 가격이 차이가 나는데 얘를 선택하나 얘를 선택하나 얘를 선택하나 가격이 똑같다. 이럴 경우에는 Saddle Brown, Saddle Brown을 선택하는 게 가장 타산이 나오는 인테리어 컬러 선택이다. 왜냐면 얘는 이제 뭐 가격이 팔십이만 원 더 비싼데 사십삼에선 똑같잖아요. 사십삼에선 똑같으니까 음, 그걸 말씀드렸고, 블랙 그레이 컬러 차이, 요 포토샵 색상 컬러로 하면 그레이, 블랙 엄청난 차이를 보이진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장 컬러 사십삼과 육십삼 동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기본 컬러를 살펴봅니다. 흰색, 검정, 은색, 그리고 그레이 컬러죠. 그레이 컬러. 여기서 흰색, 은색, 검정 중에 흰색엔 빨간색 제가 점 처리를 안 해놨어요. 얘는요, 이 흰색 컬러랑 주피터 레드 컬러는 해외에서도 옵션가가 전혀 없는 그런 컬러고요.
이 블랙과 이리듐 실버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구매할 때 한 백만 원 정도? 백만 원 정도 옵션 가격이 추가되는 컬러예요. 요 컬러, 요 컬러는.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 네 가지 컬러. 그러면 가격이 추가 비용이 없는데 얘는 해외에서는 옵션가가 추가되는 컬러다 그러면 뭐가 좋더라도 좋겠죠? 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컬러들이기 때문에 요런 색상을 선택하는 게 타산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타산이 나온다. 특히 검정색. 그래서 우리가 이 얘기를 듣고 메르세데스 벤츠가 길거리에서 돌아다니는 그 차들의 색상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해가 가시죠? 아니 뭐 비엠더블유를 보면 뭐 검정도 있고 남색도 있고 카본 블랙도 있고 뭐 흰색도 있고 다양한 컬러가 이제 길거리에서 돌아다니는데 유독 벤츠는 전부 흰색이죠. 흰색. 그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자, 밑에 컬러에서 보면 여기 다이아몬드 화이트는 빨간 점을 쳐놨죠. 이게 인디오더 가격이 백삼십육만 원이면요, 예전에 우리가 인디오더를 할 수 있었던 그 차종들, 그 차종들 대비 저렴한 겁니다. 저렴한 거고 해외에서 옵션 추가하는 가격 대비도 저렴한 거예요. 그럼 얘는 파란불, 파란불 들어와 있는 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 화이트와 어, 색상 추가 옵션 가격이 똑같아야 돼요, 원래는. 그런데 이 차는 백삼십육만 원 추가, 얘는 삼백칠십일만 원 추가. 그럼 이백삼십오만 원을 얘보다 더 추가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는데 가격은 똑같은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택은 타산이 나온다. 이 선택은 어, 색상이 정말 마음에 드시는 분은 선택을 하시는데 이거를 삼백칠십일만 원 추가하는 거라면 이거를 그냥 선택하는 게 더 타산이 나오는 차종 선택이다. 아니 뭐 이런 거. 네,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아래쪽에 이 컬러랑 이 컬러는 삼백칠십일만 원 추가 비용은 똑같은데 저렴한 거예요. 저렴한 거기 때문에 제가 빨간색 체크해 놓은 이 이구칠 유, 육사사 유, 그리고 칠구구 유 이 선택 우선순위를 잘 두고 옵션 수정을 하세요. 그리고 팔일팔 유 얘는 좀 타산이 안 나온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폴라 화이트 일사구 유 어차피 제일 많이 판매될 컬러인데 알고 구매하시는 게 그래도 어 뭔가 기분이 좀 덜 나쁘니까. 그리고 이리듐 실버 칠칠오 유, 일구칠 유 은근히 요 컬러에 이 조합 이 조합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브라운으로 선택을 하실 경우 새들 브라운이 훨씬 좋다. 이 컬러는 제가 다른 차종들에서 여러 번 봤는데 어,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선호하는 컬러는 아닙니다. 근데 이 색상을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그렇게 선호하는 색상은 아니다. 중고로 나중에 팔 때도 생각을 해야겠죠. 그리고 레드 컬러, 레드 컬러는 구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색상 조합을 잘 맞춰보시고요. 어, 이 정도로 제가 기존에서 빠뜨린 내용 그리고 추가하는 내용 그걸 말씀드렸고요. AMG GT 사십삼을 어, 조합으로 최고로 보면 팔삼일 유, 칠칠오 유, 일구칠 유에 요 컬러, 요거 팔공팔 에이, 요 조합이 가장 좋지 않을까. 특히 검정의 팔공팔 에이 그레이와 블랙 투톤 가장 추천해드리는 구성입니다. 그러니까 요걸로 서둘러서 바꿔놓으십시오. 딜러에게 전화해서 내 계약이 순번이 몇 번째냐, 언제 출고 가능할 것 같냐, 이건 뭐 한성, 효성, 뭐 모터원, 교학 다 다릅니다. 아, 고객님, 제가 볼 때는 이 차가 지금 순번이 뭐 열두 번째니까 구월 달에 출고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되는 게 뭐가 있느냐, 어떤 게 순번이 더 빠르고 어떤 차를 바로 출고받을 수 있습니까? 이거를 한번 알아보시고, 내가 계약한 회사, 이 회사에서 출고를 못 받는다, 배정을 못 받는다 그러면 다른 전시장도 어, 서둘러서 알아보시는 게 빨리 받고자 하시는 분에겐 이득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주 꼼꼼하게 보는데 어우 진짜 어려워요. 여기저기 트릭, 이런 트릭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런 트릭이랑 아주 그냥 어, 좋게 살 수 있는 칠구구, 뭐 일구칠 이런 차들, 이런 게 섞여 있기 때문에 아주 헷갈리고 아주 어렵습니다. 이거는 판매를 하는 영업사원분들도 굉장히 헷갈려 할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이 차를 구매하려고 계속 알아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수도 있는 내용이니까 빨리 내가 할 것만 바꿔달라, 요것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어쨌든 이번 방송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 알림 신청하시면 이런 정보가 뜰 때 영상을 보고 바로바로 행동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